토익은 해커스, 어, 영어도 해커스, 어, 고득점 메이커스, 어, 만점을 받아버렸어. 어.
안녕하세요. 해커스 토익스피킹 전승기입니다. 토익스피킹 칠월 기출유형 특강으로 인사드립니다. 바로 특강 시작하도록 할게요. 먼저 최신 토스 기출유형 분석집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해커스 영어 홈페이지 토스 오픽 토익스피킹 기출유형 특강에 전승기 선생님의 탭을 눌러서 지금 보시고 있는 이 강의의 분석 자료집을 다운받으세요. 오늘은 Part two Describe a Picture 한번 풀어봅니다. 직접 문제 풀어보시고요. 저와 함께 모범 답안도 확인해보고 고득점 포인트까지 알아볼 거예요. 자, 먼저 직접 문제 풀어보실 거니까 녹음 준비하시고 문제 직접 풀어본 후에 다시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In this part of the test, you will describe the picture on your screen in as much detail as you can. You will have forty-five seconds to prepare your response. Then you will have forty-five seconds to speak about the picture.
Begin preparing now. Begin speaking now.
자, 잘 풀어보셨나요? Part two, Describe a picture. 화면에 제시된 사진을 보고 사진을 자세하게 묘사하는 파트입니다. Question three, 딱 한 문제만 출제되고요. 점수 삼 점이에요. 준비 시간과 답변 시간은 이미 벌써 알고 계시죠? 자, 오늘 여러분이 보셨던 사진 다시 한번 저와 함께 열심히 브레인스토밍 한번 해봅시다. 자, 사진을 보시면서 어떤 것들을 설명할 수 있는지 한번 먼저 알아볼 거예요. 자, 전체적으로 이 사진에 찍힌 장소를 설명하실 수 있겠죠. 이 사진은 뭐 store, 가게에서 찍혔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셔도 좋고 아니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기념품 가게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제일 먼저 보이는 인물에 대해서는 먼저 여성분 설명하실 수 있죠. 한 여성분 혹은 a clerk, 점원이라고 설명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딱히 엄청나게 크게 보이는 행동은 없어요. 그리고 이 여성분 앞에 보시면은 이 두 사람의 남녀가 보입니다. 자, 고객이라고 설명하셔도 좋겠죠. 자, 고객들이 무언가를 하는지 정확하게 보이진 않겠지만 그래도 뭔가 물건을 구입하려고 여기 왔을 겁니다. 그런 내용들을 설명하시면 되겠고요. 그 외에도 앞쪽에 있는 이 테이블에 있는 여러 가지 상품들, 그리고 뒤쪽에 보이는 이 책들, 그리고 옷까지도 여러분이 가능하다면 설명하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뒤쪽에 있는 창문까지 설명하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전체적인 느낌도 설명하시게 되면 사십오 초는 딱 마무리가 되겠죠. 우리가 지금 간단하게 브레인스토밍 한 걸 바탕으로 직접 이번엔 어휘들도 한번 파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장소 표현부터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장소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store, 가게, 저, 아, 상점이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고 아니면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a souvenir store, 자, 기념품 가게라고도 말씀하실 수 있겠죠. 자, 참고로 기념품은요, 이 souvenir 강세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앞쪽에 souvenir 이렇게 주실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뒤쪽에 주실 수도 있어요. souvenir 이런 식으로. 자, souvenir 정확하게 여러분 어휘 파악하시면서 우리 문장으로 말씀해 보도록 할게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This picture was taken at a souvenir store. This picture was taken at a souvenir store. 자, 강세 두 가지 가능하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이번엔 이 여성분 한번 설명해 보실 건데요. 여성분에 대해서는 이제 설명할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거를 제가 쭉 어휘만 먼저 준비를 해드렸어요. 한 여성분이라고 말해도 되고 a clerk, 점원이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서 있습니다. 어디에 서 있냐면 테이블 뒤편에 서 있어요. 자, 테이블 뒤편에 서 있고 그 다음에 외형은 a blue shirt, 자, 파란색 옷 입고 있는 거 외에도 원하시면 머리 색깔도 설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웃고 있다 정도까지 말씀하실 수 있겠죠. 자, 지금 보이는 이런 어휘들 바탕으로 우리가 쭉 한번 문장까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A clerk is standing behind the table. A clerk is standing behind the table. 자, 한 점원이 테이블 뒤에 서 있습니다.
이분은 파란색 옷을 입고 그리고 웃고 있어요. She is wearing a blue shirt and smiling. 까지 말씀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보이는 이 상점에 온 손님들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은 customers라고 바로 말씀하셔도 되고 people, two people 이렇게 말씀하셔도 좋아요. 아니면 a man and a woman 정확하게 성별을 나눠서 설명하실 수도 있겠죠. 자, 이 사람이 뭘 하고 있냐면 looking closely. 자, 그냥 보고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좀 집중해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자세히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를 looking closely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어떤 걸 보고 있는지는 정확하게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items라고만 말하거나 아니면 products, merchandise 이렇게 상품이라고도 말씀하시는 게 가능합니다. 자, 어, 외형을 좀 설명해 볼까요? 남자분은 a cap 그리고 a purple shirt. 자, 모자와 그리고 보라색 셔츠를 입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포인트는요. 앞에다가 정확하게 다 관사 붙이는 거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래요. A cap, a purple shirt. 그죠? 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성분이 입은 옷도 a green shirt. 정확하게 관사 붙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pants는 애초에 쌍으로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항상 복수예요. 그래서 white short pants까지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어휘들을 가지고 뭐 역시 또 문장 한번 쭉 말씀해 보도록 할게요. In front of her. 자, 먼저 여성분 앞에 있었으니까 앞에 있는 점원이 먼저 설명했기 때문에 이 점원 앞에는 there are a man and a woman looking closely at items together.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In front of her, there are a man and a woman looking closely at items together. 자, 이 한 남자분과 여자분이 이 물품을 자세하게 보고 있습니다. 함께 까지 말씀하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외형 본격적으로 설명합니다. 특히 이 두 사람에 대해서는 상품을 보고 있다라는 것 외에는 딱히 설명할 것들이 더 이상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문제를 풀 때 아, 외형을 좀 집중해서 말해줘야 되겠다라는 느낌이 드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외형 함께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먼저 남자분부터 설명해 봅시다. The man is wearing a cap and a purple shirt. 자, 그냥 바로 연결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the man이 나온 이유는 이미 우리가 앞에 a man and a woman 이라고 언급을 해줬기 때문에 the man, the woman 이렇게 언급이 돼야 됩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The man is wearing a cap and a purple shirt. 자, 그리고 여성분도 한번 설명해 봅시다. 자연스럽게 이것, 이것 입고 있어요 말씀하시면 되겠죠? The woman is wearing a green shirt and white short pants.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외형을 잘 설명해서 이 두 사람 고객분들에 대한 설명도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한번 그냥 쭉 저랑 같이 읽어볼게요. In front of her, 시작. In front of her, there are a man and a woman looking closely at items together. The man is wearing a cap and a purple shirt. The woman is wearing a green shirt and white short pants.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잘 설명이 끝났고, 자, 그럼 이번엔 주변에 있는 사물들도 한번 설명해 볼까요? 자, 주변에 있는 사물들은 우선 이름들을 먼저 봅시다. 자, 주변에 있는 이 souvenirs. 자, 테이블 위쪽에 있는 여러 가지 상품들은 우리가 상, 간단하게 기념품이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기념품의 종류가 무엇이 있는지를 좀 더 세세하게 설명하는 거예요. 자, 기념품 보시게 되면은 우선 이 왼쪽에 이 봉제 인형들이 있습니다. 자, 봉제 인형을 제가 정확하게 표현하는 어휘 좀 알려드릴 건데 이거 여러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stuffed animals, stuffed animals가 되겠습니다. 자, 특히 동물 모양의 봉제 인형 우리가 굉장히 많이 보죠. 자, 동물 모양의 봉제 인형은 stuffed animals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봉제 인형을 단어 검색하게 되면은 어떤 단어가 나왔냐면 ragdoll이 나와요. ragdoll. 이게 뭐냐면 헝겊 인형을 말합니다. 헝겊 인형, 또 역시 봉제 인형이 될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이 dolls 그리고 일반적인 toys 우리가 정확하게 좀 구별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dolls 같은 것들은 뭐냐면 정말 말 그대로 인형이에요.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는 장난감들을 대부분 우리가 인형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영어에서도 이걸 dolls라고 많이 말합니다. 자, 그러면 일반적인 toy들은 그 나머지 것들을 말한 거겠죠. 지금 이거는 동물 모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ragdoll이라고 말하게 되면은 어? 거기에 지금 인형 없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실제로 이 포털 사이트 단어에서 검색을 하게 되면 봉제 인형은 이제 ragdoll이라고 나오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정확하게는 stuffed animals예요. 근데 so interestingly, 자, stuffed animals를 이번엔 검색하시게 되면 이번엔 뭐가 나오냐면 박제가 나옵니다. 자, 박제. 그러니까 이 채워진 동물들을 그대로 우리가 또 이제 박제를 한 거를 어, stuffed animals라고 부르기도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실제로 영어권에서는 stuffed animals라고 하면은 일반적인 그 toy를 생각합니다. 절대로 박제된 동물들이라고 생각 안 하고 그냥 stuffed animals are just toys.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헷갈려 하지 마시고 아, stuffed animals는 그냥 일반적인 이런 모양의 동물 인형을 말하는구나 생각하시면 되겠고, 자, 만약에 여러분이 이런 표현들을 하실 일이 있다면 꼭 기억을 해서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 뭐 pamphlets, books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진열되어 있어요. displayed. 그리고 어디에 진열되어 있냐면 on the table, 테이블 위에 진열되어 있습니다. 말씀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럼 같이 한번 문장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In the middle, there are lots of souvenirs such as stuffed animals and books displayed on the table. 다시 한 번 더. In the middle, there are lots of souvenirs such as stuffed animals and books displayed on the table. 자, 이 정도면은 이 테이블 위에 있는 여러 가지 사물들 간단하게 설명하고 끝났습니다. 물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더 많은 상품들이 있긴 하지만 자, 시간 제한이 있기 때문에 너무 줄줄줄 설명하시면 그만큼 시간 모자랄 수 있겠죠? 바로 뒤로 넘어갈 거예요.
자, 이번에는 뒤쪽에 있는 여러 가지 상품들, 특히 이 책들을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은 당연히 뭐 books 말씀하시면 되겠죠? 혹은 뭐 magazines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는데, 자, 이 책들이 다 어떤 모양을 갖고 있냐면 앞을 보고 있어요. Facing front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through는 우리가 실제로 이제 window를 표현할 때 쓸 건데, 자, 우리가 window는 당연히 말씀할 수 있을 겁니다. 아, 저 뒤쪽에 창문이 있네요. 그리고 창문 밖으로 뭐가 보여요? 그쵸? 나무들이 보이는데 그런 표현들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 책들부터 설명해 볼까요? In the background, I can see lots of books facing front on the shelves. 다시 한번. In the background, I can see lots of books facing front on the shelves. 자, 우선 이 책들이 그냥 꽂혀 있다면 이 facing front는 그냥 빼버리시면 돼요. I can see lots of books on the shelves. 이렇게 간단하게 쓰시면 되겠는데, 자, 이번에는 정확하게 좀 앞에 표지가 보이게끔 앞을 향해서 있기 때문에 facing front라는 표현을 쓰게 되면 훨씬 더 구체적인 답변이 되겠죠. 자, 또 하나 밑에 보시게 되면 이제 창문 표현해 놨습니다. 같이 한번 또 바로 읽어볼게요. Also, there is a window and some trees can be seen through it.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Also, there is a window and some trees can be seen through it. 아, 창문이 있네요. 그리고 나무들이 창문을 통해 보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자, 창문은요, 실제로 이 토익 스피킹 파트 투에서 정말 단골처럼 등장하는 사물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만약에 실내에서 찍힌 사진을 본다면 당연히 이 실내에서는 창문이 굉장히 많죠. 그렇기 때문에 창문이 실제 시험에서도 등장할 확률이 굉장히 좀 높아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뭐를 알려드릴 거냐? 창문을 좀 효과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표현들을 몇 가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시 사진들을 한번 보면서 우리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이 창문은 웬만하면 밖이 보이죠? 아까는 나무가 보였어요. 이번엔 뭐가 보이시나요? 그죠? 이번엔 빌딩들이 보입니다. 똑같이 쓰시면 돼요. There are large windows and some buildings can be seen through it. There are large windows and some buildings can be seen through it. 자, 여기다가 이제 some buildings 외에도 some trees, some 뭐 other people are, can be seen through it. 사람들이 보이거나 나무들이 보이거나 다른 빌딩들이 보이거나, 자, 이런 여러 가지 사물들을 그냥 여기다가 간단하게 집어넣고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There are large windows and some buildings can be seen through it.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런 사진도 보실 수 있어요. 자, 어떤 특징이죠? 아, 뭔가 밖에 보이진 않네요. 그럴, 그럴 때는 어떻게 표현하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There are large windows. 여기까지 똑같아요. 자, 이번에는 빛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실 수 있어요. And the light is coming through the windows. And the light is coming through the windows.
자, 빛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낮에 창문 보면은 밖이 너무 환해서, 그러니까 밖이 이제 빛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정확하게 뭐가 보이는지 안 보이는 경우는 이렇게 가, 그냥 간단하게 빛이 보인다, 빛이 들어오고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게 가능합니다. 자, 그럼 아까 전에는 창문 밖으로 사물이 보였을 때 아까 배운 표현 쓰시면 되겠고요. 이번에는 그냥 사물, 사물들, 사람들 보이지 않고 그냥 빛만 들어오는 경우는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창문이 닫혀 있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는 어떻게 쓰면 쓰실 수 있을까요? 우선은 여기 뒤쪽에 보시면 창문 보이시죠? 자, 창문이 다 닫혀져 있네요. 자, 이런 것들을 이번엔 어떻게 표현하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There are some windows lined up in a row. 우선 이거부터 보도록 합시다. 우선 창문은 항상 공통적으로 절대로 여기 하나 있고 저기 하나 있고 저기 하나 있고 불규칙적으로 있는 사, 창문은 없어요. 모두 다 일렬로 늘어서 있습니다. 뭐 띄엄띄엄 있을 수 있겠지만 이 크기며 그리고 이 높이가 다 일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 표현 쓰실 수 있어요. There are some windows lined up in a row. 자, 두 개 이상의 창문이 보인다면 아, 기, 늘어서 있네요. 그리고 and the windows are all closed. 자, 그리고 모든 창문들이 닫혀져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창문이 이렇게 닫혀서 보이지 않는 경우도 잘 설명하시는 게 가능하겠죠. 자, 창문이 밖으로 보, 뭔가 보이는 경우, 창문 밖으로 너무 빛이 많이 들어서 보이지 않는 경우, 그리고 창문이 닫혀 있어서 보이지 않는 경우, 이런 세 가지 자주 등장하는 유형에 대해서 아예 통째로 외워서 말씀하실 수 있는 사항들을 정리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우리 정확하게 이 정도는 오늘 꼭 외워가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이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읽어봅시다. There are 시작. There are large windows and some buildings can be seen through it. There are large windows and the light is coming through the window. There are some windows lined up in a row and the windows are all closed. 자, 잘 기억해 주시고 혹시 창문이 보이게 된다면 어, 여기선 이걸 쓸 수 있겠다. 꼭 기억하셔서 한번 직접 적용해 보시기 바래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전체적인 사진의 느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뭐 generally, overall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죠. 자, 저는 어떻게 준비해 드렸냐면 generally, it appears that the people are trying to buy some souvenirs at the store. Obviously. 자, 당연히 사람들이 이 souvenir store, 기념품 가게에서 왜 왔을까요? 기념품 가게에 온 이유는 바로 기념품을 구입하기 위해서겠죠. 그래서 아, 몇몇 사람들이 이 기념품 가게에서 기념, 기념품을 구입하려고 하려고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it appears 하면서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쭉 모든 사진들을 한번 아, 정리를 해봤고요. 한번 문장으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 장소부터 끝에 느낌까지 저와 함께 천천히 한번 읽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죠? This picture was taken in a souvenir store. 자, 기념품 가게에서 사진이 찍혔습니다.
The first thing I see is a clerk standing behind the table. 제일 먼저 보이는 것은 테이블 뒤에 한 점원이 서 있는 거예요. She's wearing a blue shirt and smiling. 그녀는 파란색 옷을 입고 웃고 있습니다. In front of her, there are a man and a woman looking closely at, an, at items together. 자, 한 남자와 한 여자분이 이 물품들을, 상품들을 자세히 보고 있습니다. 외형 설명하셔야 되겠죠? The man is wearing a cap and a purple shirt. And the woman is wearing a green shirt and white short pants. 자, 외형 자세하게 설명하셔서 시간 채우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주변에 있는 것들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변에는 이 테이블 위에 있는 거 그리고 뒤쪽에 있는 거 함께 설명하시겠죠? 그리고 창문까지 시간 난다면 설명하실 수 있을 거예요. In the middle, there are lots of souvenirs such as stuffed animals and books displayed on the table. In the background, I can see lots of books facing front on the shelves. Also, there is a window and some trees can be seen through it. 아까 배운 내용 그대로 기억나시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느낌 말해보도록 합시다. Generally, it appears that the people are trying to buy some souvenirs at the store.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쭉 정리를 해봤고요. 결국 여러분이 하실 건 뭐냐면 지금 이 장소부터 중심 대상, 주변 느낌 이 순서대로 쭉쭉쭉쭉 몇 번 더 연습을 해보세요. 자, 다시 한번 좀 되돌아가서 다시 한번 쭉 읽어보시고 나면은 이번에는 어느 정도 사진만 보고서도 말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 한번 천천히 해볼 테니까 사진만 보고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This picture was taken at a souvenir store 혹은 souvenir store. 그쵸? 강세에 두 가지 있다는 거 기억하실 거예요. The first thing I see is a clerk standing behind the table. She's wearing a blue shirt and smiling. 맞죠? 그녀의 앞에는 in front of her there are a man and a woman looking closely at items. 그죠? 자, 외형 설명합시다. The man is wearing a cap and a purple shirt, and the woman is wearing a green shirt and white short pants. 자, 특히 여러분이 직접 말씀하시면서 이 관사 혹은 복수 형태 정확하게 쓰는지 꼭 한번 알아보셔야 돼요. 자, 주변에 있는 것들 설명해 봅시다. In the middle, there are some souvenirs such as stuffed animals and books on the table. In the background, there are lots of books facing front on the shelves. Also, I can see a window and some trees can be seen through it. Generally, it appears that the people are trying to buy some souvenirs at the store.
자, 이렇게 여러분이 결국 사진만 보고서 줄줄줄 말할 수 있을 때까지 어느 정도 연습을 하시게 되면요. 당연히 여러분이 문제 다시 한번 풀게 될 때는 그때는 훨씬 더 수월하게 문제 풀이가 가능할 겁니다. 자, 이만큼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지금처럼 좀 약간 쉽게 하는 것 같지만 저도 많이 연습했거든요. 그래서 꼭 여러분도 연습해서 적어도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는 온전히 사진만 보고서 줄줄줄 말할 수 있도록 연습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사진을 잘 봤고요. 이번에는 제가 추가적으로 이 상점, 특히 souvenir store 아니면 마켓 같은 상점에서 자주 쓰실 수 있을 법한 표현들 몇 가지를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사람들의 행동을 위주로 정리를 해놨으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한 여자분이 물건을 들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자주 보겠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A woman is holding up items. A woman is holding up items. 그냥 holding items라고만 말씀하셔도 되겠죠? Holding items 외에도 holding products, merchandise, 만약에 마켓 같은 데라면 groceries라고도 정확하게 말씀할 수 있을 거예요. 한 여자분이 가방 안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등장하거든요. 같이 한번 또 읽어볼게요. A woman is looking through a bag. A woman is looking through a bag. 한 여자분이 이 가방 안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점원이 쇼핑백에 물건을 담고 있어요. 당연히 또 많이 나오겠죠. A clerk is putting an item inside a shopping bag. A clerk is putting an item inside a shopping bag. 좋아요. 또 한 여자분이 쇼핑 카트를 밀고 있어요. 자, pushing 쓰시면 되겠죠? 자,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A woman is push, pushing a shopping cart. A woman is pushing a shopping cart. 좋아요. 자, 그리고 사람들이 물건을 구입하기 위해 줄을 서 있어요. 자, 굉장히 많이 보시게 될 장면입니다. 특히 상점에서. 또 읽어봅시다. People are waiting in a line to check out. People are waiting in a line to check out. 자, check out은 어떤 특징 갖고 있느냐? 찍고 가져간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상점 외에도 또 어디서 체크아웃 많이 하냐면, 자, 무언가를 빌릴 수 있는 그 도서관 같은 데서. 도서관 같은 데서도 사람들이 이 책을 빌리기 위해서 줄을 쫙 서 있죠. 그러면은 아, 사람들이 이 책을 빌리기 위해서 줄을 서고 있습니다. 이렇게도 말씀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여자분이 친구들에게 물건을 보여주고 있다라고도 말씀할 수 있어요. A woman is showing the item to her friend. 자, 한 여자분이 이 옷 좀 봐봐 하면서 옷을 보고 보여주고 있다. 그러면은 a woman is showing a cloth to her friend. 이렇게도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몇 가지 표현도 볼게요. 자, 이번에는 한 남자분이 카운터에 물건을 올려놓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계산하기 위해서 특히 이 물건을 구입할 때 카운터에 먼저 올려놓고 계산을 기다리죠. 자, 그거를 표현하는 거예요. A man is placing some items on the counter. 다시 한번. A man is placing some items on the counter.
한 여자분이 물건을 계산하고 있습니다. A woman is paying for the item. A woman is paying for the item. 자, 여기서 paying for 한다면 돈을 지불하고 있는 장면을 말해요. 그래서 우리가 계산을 하다, purchase, buy 이런 것도 쓰실 수 있겠지만 paying for the item 이렇게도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돈을 지불하고 있는 상황에서는요. 한 점원이 손님에게 물건을 건네고 있습니다. A clerk is handing an item to a customer. A clerk is handing an item to a customer. 이것도 당연히 말씀하실 수 있겠죠? 자, 점원이 물건을 건네주고 혹은 뭐 돈을 건네주고 가방을 건네주고 plastic bag 건네주고 이런 것들 많이 보시게 될 거예요. 한 남자분이 물건을 쇼핑 카트로부터 꺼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연결해서 말씀하실 수 있겠죠. 남자분이 쇼핑 카트를 에서 이제 상품을 꺼내서 카운터에 올려놓는 거, 그런 장면도 여러분이 이렇게 나눠서 설명하실 수 있습니다. A man is taking some items from a shopping cart. 특히 무언가를 꺼내는 장면은요, 우리가 이 taking이라는 동사 많이 쓰시면 되겠습니다. taking은 다른 쪽에서 내 쪽으로 약간 좀 가져오는 느낌, 그런 느낌 많이 줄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taking some items 말씀하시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사람들이 가방을 트렁크에 싣고 있어요. 자, 열심히 쇼핑한 다음에 이번엔 예를 들어 주차장 사진 나온다. 그러면 그때는 이런 표현도 쓰실 수 있습니다. People are loading some bags into the trunk. 자, loading, load 자체가 이제 짐이죠. 그리고 loading 한다 그러면 이제 짐을 싣다라는 뜻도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들도 잘 확인을 해주시길 바라요. 자, 우리가 굉장히 좀 많이 봤거든요. 자, 표현들 많이 있으니까 다시 한번 살짝 좀 리뷰해 보시고, 자, 분석집에도 이 내용이 정확하게 다 들어갔으니까 꼭 한번 다운받으셔서 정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득점 포인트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어, 평소에 장소, 인물, 주변 대상, 날씨, 느낌 순서로 쭉 한 번에 말씀하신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말씀하실 때는 우리가 좀 높은 점수를 위해서는 버벅이지 않고 줄줄줄 말할 수 있도록 연습이 좀 돼야 돼요. 평소에 그렇게 하시려면은 우리가 사진 하나를 보더라도 십 분, 이십 분, 정말 삼십 분까지 쓰더라도 내가 사진을 쭉 설명 거침없이 말할 수 있을 때까지 준비가 돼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열심히 완벽하게 준비를 쭉 해서 말씀하실 수 있으려면 사십오 초 준비 시간 동안에는 어휘 파악에 좀 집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내가 template을 이렇게 말해야 되나 이런 것들, 뭐 예를 들면 this picture was taken at, what I first noticed is 이런 template을 먼저 말하려고 그러지 마시고요. 먼저 이 준비 시간 동안에는 어휘를 많이 파악하는 데 집중해 주시고, 그리고 사십오 초 답변 시간 동안에는 최대한 문법과 template 잘 지켜서 말씀할 수 있도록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실제 시험장에선 정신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정신 없는 상황에서도 이렇게 잘 말씀하시려면 평소에 꼭 연습하실 때 문법과 template 잘 맞춰서 말씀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들어보시고 어, 내가 여기 틀렸네 그러면 그 틀린 부분들 다시 수정해서 말해보는 연습 꼭 해보시기 바래요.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잘 평소에 연습을 하시고, 만약에 여러분이 정말 높은 점수를 목표로 한다. 그러면 최대한 구체적으로 말해주는 게 좋겠죠. 예를 들면 우리가 아까 전에 그냥 souvenirs에서 끝난 게 아니라 뭐 어떻게 갔어요? Souvenirs such as stuffed animals and some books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말했는데 만약에 내가 정신이 없다면 나는 너무 높은 점수를 목표로 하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다면 그냥 souvenir까지만 말씀을 하셔도 좋아요. 그래서 기본에만 충실하시고 혹시 더 가능하다면 구체적으로 말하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열심히 고득점 포인트까지 알아봤고요. 오늘 이 기출유형 특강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출유형 특강 열심히 잘 보셨으니까 이제 어떻게 하셔야 돼요? 맞죠? 다시 앞으로 오셔서 우리 문제 다시 쭉 풀어보시면은 아까 녹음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quality가 높은 답변이 나왔을 겁니다. 자, 오늘 굉장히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다음 기출유형 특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점수 잡는 Hackers.